네, 오늘은 이 전체적인 벽면 벽지를 제거하고 그리고 벽 타일을 제거했습니다. 이 천정 부분에는 이 합판과 지저분한 것을 다 다듬은 상태입니다. 2층 하스리 작업을 마쳤습니다. 여기는 3층 벽면에 벽지 제거와 그리고 천정 부분에 스티프를 제거하려고 최대한 제거를 했고 벽 쪽에 타일과 하스리 작업을 했습니다. 이쪽 오른쪽에는 이 계단 부분인데 그 벽 쪽을 이제 철거를 할 예정이 있습니다. 옥상의 우레탄을 지금 다 걷어내고 있습니다. 연마 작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.